어? 아, 아까부터 불러 나누길래.
순이 버려.
그래, 솔직히 버리자.
그러게 왜 그랬어? <laughs> 고마워, 남남남씨.
<laughs> 너무 재밌고. 아무도 불만을 갖지 않아. 순둥이 셋이야, 순둥이 셋.
하는 거 같지 않아?
음.
어, 파르코가 연결돼 있네. 우리가 여기 갈 거야. 캐릭터 잡밥. 와. 핑. 어, 나 옛날에 얘 알았는데?
내가 너 가방에서 이거 화장품 다 꺼내서 훔쳤는데 나 아무것도
얘, 어, 아, 얘 알았는데 얘 뭐였지? 아, 기억이 안 나. 와우. 신짱.
만 천 원이네.
어, 어, 그러네. 세 개 살까?
한 개에 사천 원.
너도 하나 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가지. 여기.
수면 양말 안 가지고.
그럼 이걸로 해. 요거? 네, 짜잔. 땅에 끄끄게. 짜잔. 짱구 양말 샀어요.
아,
그냥 그래. 너무하잖아.
또 고자이마. 이원이니까.
근데 뭐가 뭐지?
이게 얼굴 이거 오토밀, 이게 오늘의 커피.
아. <laughs> 말투 왜 그러는데?
스미마세.
아, 근데 너무 눈부시다.
방금 소름 끼쳤어 방금.
어,
이거 one, 예,
Two.
two, two, thank you, two.
와, 진짜.
짜증나?
어.
너무 기분이
그거 시켰다고?
한국에 우리 저번에 가려고 그랬었던 그 서울에 야끼니쿠 치킨
어?
이건가 보다.
루인인가 봐. 루인.
<laughs>
있어. 미역국, 계란, 미역 계란 스프, 야끼니쿠. 조금 낭낭하게 생겼.
맛있어? 아, 아리가또.
아리가또.
안에 넣어줘요.
뭐라 해야 되지?
뭐?
엄청 쫄깃하고 부드러워.
응. 부드러워?
응. 엄청 쫄깃해.
아, 여기도
진짜? 와, 근데 고깃집 진짜 좋아.
미쳤어.
저거 기름으로 불판 한번 돌리기.
음! 미쳤다.
올려놔, 올려놓고 녹으면
잠깐 올려두고 조금 있으면 녹아니까요?
오늘 오늘 나 업고 가라.
<laughs>
여기는 우리 다 같이 이고 가야 돼.
아, 선물로 드릴까? 하나? 들어봐.
내 거 돼, 내 거.
너 떼봐. 이거 줘도 돼?
어. 그거 근데 꽂는 데가 없잖아.
프레젠토.
그래, 프레젠트.
하고 있어.
어.
네.
육만 원치, 육만 원치.
Thank you.
두 개.
야. 아! 와!
몰라.
파스 장사할 거야?
몰라, 아빠가 많이 사오라는데 할머니도 사오라 해.
백십만 원 나온 거?
십오만 원, 십일만 원 아니야?
이게?
왜? 그럼 백만 원이겠어?
백만 원 아니야?
설마.
야! <laughs> 이짝해, 이짝해.
아, 당황스럽네.
나도, 나도 깜짝 놀랐어.
이래봤자 구천 원인데 구만 원이지?
그러네.
아니, 구천 원이지.
어, 구만 원, 구만 원.
이래봤자 십삼만 원이잖아.
어.
그지?
<laughs> 많이 너무, 야, 너 이거 빨개졌어. <laughs>
아, 나 제대로 당할 뻔했어.
응, 하이. 아, 아, 펜, 여권.
조이스가 뭘 더 이리 와봐. 조이스 뭘 걱정하는데 좆된 거 같은데.
이거, 이거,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왕이면 우리 아영이 두상 안 쳐주면 안 되냐? 맞아? 갔는데 얼굴 묵사발 아니야?
아씨. 아, 노래방 소리가 들리긴 한다.
몸매 묵사발에 얼굴 묵사발 아니야?
아, 이거 장난하냐고.
왜, 왜 자꾸 불안하지? 어.
건물이 너무 수상한데?
아, 노래가 벌써 흘러나와. 이게 맞아? 아, 이거 봐. 이렇게 돼 있을 줄 알았어.
아, 장난하나. 아, 장난하나.
너 나만 그렇게 느껴?
写真ははっぴゃくえんかかります。
야, 냉수 좀 내와봐라, 이 자식들아. 상관없어, 사실. 올리기 전에는 뭐 여러분.
어, 소스 몇 개나 시켰어?
꽤 많이.
응.
저거 뽀뽀해주는 거 어디까지 먹을 수 있어?
이거, 일, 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냄새 합격.
아, 뭐야.
국물 합격.
맛있어?
응. 깔끔해.
프레제토. 아, 음.
예. Hello.
하이라, 하이라 해야지.
Hello.
아. 아, 하이.
예. Hi.
근데 안 받으시면 어떡해? 이런 거 싫어하시나? Thank you. プレゼント.
그러긴.
아, 아야또. 떨어졌어. 어디 갔어?
아영이 티켓 줘.
아영, 잘 있어?
어.
잘 있어, 아영.
이? 잘 있어. 귀염둥이. 귀여워. 미니언즈들 같아.
마지막 일본의 발악이야?
아? 응. 마지막 날. 마지막 날은 얘네 브이로그 만들어줄까? 커플 여행 브이로그.
너 브이로그 만드는데 데이터 안 그래?
데이터? 필요해. 몇 번이야? 이 번에 오십칠. 셀럭 실룩 셀럭 실룩 셀럭 실룩 셀럭. <laughs> 아, 왜 저래, 진짜. 진짜 무섭게 생겼다. 진짜 싸기 싫게 생겼다. 아, 이렇게 생겼네. 아, 참치가. 응, 신발 벗고 해야 되나? 신발 신지 말라는 거지? 맞아? 신발 안 신었나, 다들? 나 찝찝한데? 신발 안, 신발 벗고 타면?
상관없어. 상관없어? 돼?
응? 아니. 어, 된다. 아, 좋다. 자, 오!
몇,
오, 시작됐어.
이거 몇 분 하는 거야, 지금?
십이 분.
딱 괜찮아.
양말, 양말 뭐야? 양말 무슨, <laughs> 양말 무슨 일이야? <laughs> 영역 표시 지대로 하는데? <gasps> 와. 어, Hi.
뭐야, 이거 밥 먹고. 편의점에서 산 거야? 응. 편의점 앞에 있나 봐. 얘네 편의점에서 산 거야.
응. 어. 어, 로얄 살루트.
음, 뻥이야.
정말 미안해. <laughs> 이제 안 속는구만.
아! 참치, 이거 참치다. 나이스.
와, 이거 맨밥이야.
그니까.
빡쳐.
아, 이거 먹을까? 백사십사 엔. 이게 더 비싸네. 너 가. 나 이것도 먹고 싶어. 이거 아니고 이거. 어, 근데.
저기 아까 초밥 있었잖아.
근데 이, 나 유부가 먹고 싶어. 아까 실패했던 유부. 아니, 이거 스파게티 진짜 맛있다는데. 야, 맛있는 거 다 팔렸어.
Take your time.
한 달 동안 안 할 것 같아. 어. 용량만 차지하고. 왜? 말하면 화내실까?
어?
<laughs> 와, 어떡해? 헐, 몰랐어. 와, 진짜 어떡하냐? 헐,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가야겠다. 내년 봄에 한 번 더 가야겠네.
이거 줘. 버리지 말자.
그래. 아, 미쳤다.
개웃기네.
아, 이 뭔데?
어,
아, 차에서 흡연하지 마세요. 진짜 비흡연자 옆에서 지금 뭐 하세요?
이거 후면 아니야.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똥매너, 똥매너. 완전 똥이야, 그냥 너는. 그냥 설사야.
야!
넌 그냥 설사야.
물티슈로 닦아라.
<laughs>